저기 있네. 까꿍!
돈 아까.
그건 똥만 따는 거야?
그럼 똥 따야지 국물에 안 그러면 버려야 돼. 응. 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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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똥.
맛있겠네.
이거 장난 아니야. 맛있다.
맛있겠다. <laughs> 이거는 먹어야지.
음. 이번 이거 좀 먹어.
이게 다 먹은 거가. 응?
아니, 여분이 먹어.
오늘 할 일.
내가
김장용 멸치 똥 따고 대가리 따고 요렇게 만드는 거잖아. 그지?
응. 그래서 가면 돼.
오늘 점심은 짜장면하고 볶음밥 다 먹었으니까 또 다시 시작해 봅시다. 알겠죠? 아, 날씨 좋다.